똥 싸면 실력이지. 자주포 없네. 오식이네. 자, 상대방은 오식이, 오공백, 프로게토 육십오. 경전도 없고, 예. 중전, 중형, 구축으로 이루어진 판이네요. 뭐 조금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오식이 보이기 시작하면 골탄 그때부터 뽑고, 예, 처음에는 뭐 골탄까지는 필요 없고. 어, 할로윈 이벤트 있어요? 이것도 있을 것 같은데. 얘네, 근데 이게 미국 게임이 아니라 북미니까 있을 거예요. 미국 게임이 아니더라도 일단 북미니까 서버 위치가 한번 정보를 봐야겠네. 할로윈이 날짜가 정확히 언제죠? 요번 주 주말인 건가요? 아, 이거 한 방 쏴주고 싶은데. 어, 미안. 미안, 미안. 오삼티피. 까딱했으면 너 뚫을 뻔했어. 이백이 왜 저리 갔을까? 시월 삼십일일. 다 아직 멀었네. 시간이 있네. 아마 그 날짜 임박해서 하게 될 거예요. 카, 카논에는 검, 아, 매년, 매, 아, 매월 시월 삼십일일. 왜 아랫라인 여기 불튀기지, 여기? 저거 밑에서도 다 쏠 수 있는 데인데? 여기 일단 먹고. 얘네 여기 아예 안 올라오는데? 자, 야티거 왔고. 칠공사가 여기 보이나? 틈바귀가? 안 보이잖아. 이게 어디서 약을 팔아. 골탄. 야, 이거 우리가 쏴줘야 되는데. 아, 이거 봐. 이거 딜 못하면 안 되는데. 아, 저것도 차체 다 가렸어, 벌써. 이거 뭐 쏘고 싹 빠지는 거야, 지금? 오시기를 먼저 때려 잡아야 되는데.
에이엠엑스 피 없는 것부터 죽이자. 저건 헬멧 뜨면 되니까 이것들이 자주 없으니까 좀 자주 없으니까 프리 딜이네. 야야, 골탄 빼. 이거 지금 허접한 것들하고 내가 골탄 들 때야 지금 시국이. 아, 오식이 낯쏘네 이제.
아릴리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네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저 해치가 골탄으로 쏴야 돼? 야, 꿀이다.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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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자, 그래서 오식이는 여기 언덕 오면 안 돼. 쐈잖아, 오식아. 아이고, 바람에, 바람에 떠내려가네. 뺨. 아, 일일공이 저게 상탄이, 골탄이 없네, 이제.
아, 나 어떡하지? 아, 제기라 골탄 없어, 형. 할 수 없지 뭐. 짤짤이 쳐야지. 딜이 안 들어가, 딜이. 나이스, 형. 잘했어, 형. 내가 저놈 어떻게든 해볼게. 야, 너 어떻게 비켜야 내가 쏘지? 구축이 났었고. 아, 야이백 있구나, 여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이백 어디 갔는데? 저 있구나. 중국 구축도 앞에 있던데. 자, 구축만 세 대 남은겨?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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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, 이백 급여. 야, 형이 킬 먹으면 안 될까? 아이색, 아이색. 중국 구축 어디로 쳤지? 오천육백 딜! 꿀이 잘잘잘. 여기 그래도 튀더만. 중국 구축이 빠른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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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안해서 어떡하냐. 내 장전이 빠르다. Good shot. 육천삼백. 여기서 또 꿀을 빠는구만. 자, 오공백이 이쪽으로 해서 필드로 따라가는 게 나을까? 칠천 딜 가나? 칠천 딜? 어, 얻어맞은 거 다 골탄인데? 야, 열심히 싸웠다? 저쪽 구석에 숨어 있을 것 같은데? 떴다, 떴다, 떴다. 야야야야야야. 아이고, 제기랄, 제기랄, 제기랄. 아까워라, 아까워라. 이게 내 실력이죠. 육천삼백 대 이거 자주 나오는 일 아닙니까, 여러분? 뭐 이 정도 물 한 잔 마시고.
잘 탔네. 야, 그래도 이 등급밖에 안 되네. 얼마를 해야 돼? 킬수 때문인가 본데? 육천삼백 딜. 야, 이건 거의 캐리라고 볼 수 있는 아주 흐뭇하다.